새 아침의 말씀입니다. 서울시 양천구 곰달래로 새물결교회 이정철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수요일 새날 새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성령 따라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에서 13절 도무지 안 믿어질 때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두터운 독자층을 확보하고 있는 문학가 류시화는 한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감동 또는 영감을 준 시, 책, 영화의 국가를 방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작가 헨리 소로의 윌든 호수를 비롯하여 인도, 갠지스강, 히말라야, 아프리카 등 그가 주로 찾는 장소입니다. 문제는 막상 가보면 소매치기들, 속이는 장사꾼들, 너저분한 거리 등 기대와 달라 실망해요. 이때 류시화는 물러서지 않고 한 달, 많게는 6개월을 그곳에 머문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장소는 자신의 모습을 쉽사리 드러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그곳에 가슴을 갖다 대고 마음으로 그곳을 바라볼 때 비로소 속살을 드러낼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류시화의 태도는 우리 일상에도 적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인간관계에서 한 사람을 단 한 번만 만나고 진가도 모른 채 외모, 말투 등 단점만 보고 영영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전도에 보면 세상에 단 1분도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그러곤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 교회 나가봤어요. 교회 안에서 누구와 불편한 관계가 돼서 지금은 안 나가요. 또 어떤 분은 저희 아버지가 교회 일하다가 엄청 훈해봤는데요. 절대 교회 사람들은 상종하지 말라고 했어요. 등등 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온전히 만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제대로 복음을 듣거나 이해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저 믿는 사람에게 상처받고 교회의 어떠함 때문에 편견을 갖게 되었을 뿐 진정 예수님의 진가를 경험한 사람은 없습니다. 류시화의 말처럼 예수님에게 가슴을 갖다 댄 분은 없고요. 예수 믿는 사람 보고 가슴을 닫고 교회 건물과 없던 불합리함만 바라보고 마음을 닫았을 뿐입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 중에 그런 분 계실 거예요. 예수 믿기로 시도했다 실패하신 분, 노력은 했지만 여러 가지 장애물로 도무지 안 믿어지시는 분 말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먼저 죄송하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이미 믿는 우리들이 예수님처럼 똑바로 살았다면 훨씬 더 빨리 예수님을 믿었을 거예요. 교회가 훨씬 더 건강했다면 그때 주님을 만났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런 제안도 좀 드리고 싶어요.
연약한 사람 때문에 전능하신 예수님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불완전한 교회 때문에 완전하신 예수님을 버리진 않기를 바랍니다. 그저 교회 건물 근처에 겨우 갔다가 거기서 서성거리지 말고 예수 믿는 사람들만 보시지 말고 실제 예수님을 직접 만나보시기를 제안합니다. 특별히 아무리 해도 안 믿어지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좋습니다. 그분들에게 좀 이렇게 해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분들처럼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증거를 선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놀라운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십니다. 날 때부터 보지 못하는 자, 걷지 못하는 자를 회복시키십니다. 심지어 죽은 자까지 살리심으로 예수님이 죽음과 삶도 다스리는 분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부인할 수 없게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런 안타까운 노릇이 있을까요? 10절입니다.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여기서 말하는 기노스코 헬라어는 진가를 깨닫지 못하다, 보고도 믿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참 이런 예수님을 보고도 안 믿는 게 오히려 기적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왜 이들은 그 명확한 예수님의 삶, 기적, 능력, 말씀을 다 듣고 보고도 왜 못 믿었을까요? 첫째, 편견입니다. 요한복음 1장 46절, 나사렛에서 어떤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편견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내가 직접 경험하고 봤으면 야, 정말 하나님 아들이구나 해야 되는데 기껏 하는 말이 선한 게 어떻게 날 수 있느냐, 목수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날도 보세요. 분명히 자기 아내가 예수 믿고 변한 것을 봅니다. 자기 남편이, 자녀들이, 친정아버지가 예수 믿고 변화된 걸 보고도 여전히 이전의 교회에 대한 편견과 상처 때문에 마음의 문을, 믿음의 문을 열지 못합니다. 둘째, 무관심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7절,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노라. 무슨 말인가요? 아무리 능력 있는 선포와 놀라운 사역을 해도 전혀 반응하지 않는 냉소적 태도를 말합니다. 사실 인간이라면 한 번쯤은 정말 사람답게 사는 게 뭘까? 죽음이란 뭘까? 죽음은 과연 끝일까?
등등 마땅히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이런 복잡한 질문을 하면 괜히 부담되니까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무시관심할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내일 믿으면 되지 않은 미루는 습관입니다. 누가복음 9장 59절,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한마디로 종교에 대해, 신앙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관심은 있습니다. 믿어볼 의향도 있는데 항상 이렇게 말해요. 내일 믿겠습니다. 내일 해보겠습니다. 관심은 있지만 내일 또 내일 또 내일, 그러면 오늘은 오지 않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솔직히 인생을 살면서 신앙의 필요성을 느낍니다. 주변 사람 통해 예수에 대해 듣고 실제 변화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도 외면하고 삽니다. 그런 분들에게 오늘 주님이 이렇게 제안하십니다. 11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기서 영접하다라는 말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주님이 마음을 열라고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강요가 아니라 초청입니다. 편견, 무관심, 내일로 미루지 말고 한번 이렇게 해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나는 아직 당신을 믿지 않습니다. 여전히 기독교에 대한 편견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주변에 믿는 사람이 많은가요? 왜 내 배우자도 자녀들도 친구들도 자꾸 나에게 예수 믿으라고 하고 설교 영상도 보내주고, 정말 이들이 믿는 당신은 살아계십니까? 정말 존재하십니까? 만약 사실이라면 제가 이 시간 예수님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마음을 열어보고자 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접입니다. 이 영접의 놀라운 첫걸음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어떤 분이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 뭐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효과 있나요? 그래서 그분에게 이 말씀을 또 찾아 읽어드렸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열면 주님은 이미 문 밖에 오래전부터 기다리고 계십니다. 들어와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오늘 이 설교가 끝나고 반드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절대 내일로 미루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모레로 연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조금 쑥스러우셔도 지금 당장 못하실 수 있지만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여러분께서 마음 문을 열 때까지 24시간 대기하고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1852년 윌리엄 홀맨 헌트는 그림 한 장을 그렸습니다.
한 대문 밖에 예수님이 서 있습니다. 홀맨 헌트는 희한하게도 문 밖에 손잡이를 그리지 않았습니다. 손잡이는 안쪽에만 그려놓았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밖에서 예수님은 두드리고 계시고 문은 우리가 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아무리 해도 못 믿겠다는 분이 계십니까? 이 시간 눈을 감고 한 걸음 마음을 열고 가슴을 주님께 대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이 들어와 믿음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새 아침의 말씀, 서울시 양천구 곰달래로 새물결교회 이정철 목사였습니다.